살롬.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하반절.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시니라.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스바냐 예언서죠. 이렇게 아름다운 말씀이 들었는지 몰라요. 너를 잠잠히 사랑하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고 기뻐하신다는 이 사랑의 고백을 이렇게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엄청 감사하고 감사하고 눈물 나요. 조용히 조용히 사랑하시고 조용히 조용히 부르시고 조용히 조용히 기뻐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보인 듯, 듯 합니다. 여러분, 무더위 속에서 고경제 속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여러분, 잠잠히 사랑하시는 주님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그의 부르심에 즐거이 우리들 응답하고요, 기뻐 춤을 춰봅시다. 여러분 힘내세요. 승리하셔요. <laughs> 사랑합니다.